와, 저기에? 맑어, 맑어. 차가워. 와, 바람 센 것 봐. 미쳤다. <laughs> 파도 봐, 파도 봐. 와, 파도 미쳤어. 자, 여러분들 이제 영덕 왔잖아요. 여기에 또 관광 명소가 있대요. 그래서 체험하러 가보겠습니다. 힐링센터 왔는데 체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유, 내 영상 가리.
여명. 야, 이 운치 보소, 운치. 와, 장관이다, 장관. 야, 여기 있으면 그냥, 그냥 힐링이 되겠다.
어.
야, 여기 산 봐.
차 있다, 차.
어마어마하다. 와.
보십시오. 최고의 자리입니다, 이 자리.
와, 진짜 명당이네요, 명당.
여기 신발 신는 거야.
누나가 메인이야, 여기는.
옆으로 오시면, 자.
어, 저 살면서 이런, 이런 데서 차 마시 처음, 여기 안, 앉아보는 것도 처음이고.
그러니까 <laughs> 대박이다.
예.
야, 너무 아름답다.
그, 여명에서 가장 좋은 기후 조건일 때 오신 겁니다. 비 올 때 이게 가장 운치가 있거든, 우리 집이.
아. 야, 진짜 끝내준다, 진짜.
예.
이거 찍어야겠다.
저기 봐봐, 가운데야, 뭐.
<laughs>
이거 안 찍을 수가 없어.
어.
와. 매일 이런 자연을 보면서 살면 기분이 어, 어떤가요?
늘 좋습니다. 요 센터가 개원한 지가 육 년 됐거든요. 지루하지가 않습니다.
어,
그게 신기할 정도로.
진짜 뭔가 정신이 나태해질 수가 없는 <laughs> 약간 그런, 그런 환경인 것 같아요.
예. <laughs> 늘 좀 맑은 상태가 유지된다고 할까?
그러니까요.
예. 시기 전통 많이.
여기 어떤 손님들이 와요?
음,
저희들이 웰니스 시설이거든요. 힐링 다음에 나온 키워드가 웰니스인데, 그 회복을 넘어서 좀 활기찬 상태, 그게 웰니스입니다.
음. 아, 음, 웰니스.
예.
약간 그 정, 정신 상태를 말씀하신 거네요.
예.
약간 웰니스는.
몸과 마음 다.
그렇죠.
면역력도 좋고.
그러니까 이제는 몸의 상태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마음의 상태도 같이, 그러니까 몸과 마음이
그렇죠.
마음이 병든 사람들이 와서 치유할
따로가 아니에요.
어,
그렇지.
수 있는 건가?
아.
근데 여기 와서 명상 며칠만 하면 마음이 되게 편안해질 것 같아요.
수지 누나는 약간 요- 요런 거랑 좀 거리가 멀지?
아니, 요즘 차 좋아해.
근데 돈가스 먹다가 서, 산에 오니까 어때?
그걸 언제적이지 모르겠어.
<laughs>
우리가 몸과 마음을 회복할 때 가장 필요한 게 자연이거든요. 따뜻한 차. 좀, 뜨, 좀 뜨겁습니다만, 예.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무슨 차인가요?
음, 이게 작두콩차.
이건 뭐에 좋아요?
소화력에 도움도 되고, 허리의 힘을 키워주기도 합니다. 예, 신장 방광의 힘도 좀 키워주고.
아, 그래요?
수지 누나한테 필수네. 차는 많이 마셔도 상관없는 건가요?
예.
그럼.
아, 근데 여기가 지역은 영덕이잖아요.
예, 영덕.
근데 보니까 막 사과나무, 사과나무가 되게 많던데. 뭐,
예, 영덕 사과가 유명합니다. 한참 맛있는
오늘 코스는 대략 어떤 느낌인가요?
좀 활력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체조 두 가지 정도 하고, 그다음 명상
음, 음,
음.
같이 한번, 예, 한번 체험하시고 나면 스트레스 관리하시기가 낫지 않을까.
명상, 어, 체조를 하러 한번 가봅시다.
필리바.
응?
<laughs> 너무 배불러 너무 지리탕을 너무 맛있게 먹었나 봐.
힘들어 벌써? 아직 체조도 안 했는데.
식곤증이 오네.
와, 누나 여기 봐. 계곡 봐.
개뻑이자. 아,
야, 발 담그고 싶다. 여기 봐. 너무 좋다.
그 명상을 아까 앉기 명상, 걷기 명상이 있었는데, 어, 안에 들어가서 기공체조하고, 어, 앉기 명상하고, 여기서는 걷기 명상 같이 한번 해볼게요.
네. 음, 음.
난생 처음 해본 걷기 명상이 조금은 어색하긴 했지만 해보면서 느낀 것이 이 명상도 기술이구나라고 느꼈습니다. 모든 정신을 걸음에 집중하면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앞으로 나아가면서 명상을 했는데 이 명상을 잘 하게 되면 꿈과 미래를 향해 앞으로 나아가는 마음의 힘 또한 강해진다고 하더라고요. 더불어 자연 속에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마음을 비우고 걸어보니 실제로 마음의 짐이 한결 가벼워진 듯한 느낌을 받기도 했습니다.
기공체조 하러 왔습니다. 알래스카 빙하에서 약간 텐트 같은 느낌의.
이거 몽골 텐트.
비가 오는 관계로 실내에서 간단한 기공체조를 배워보았는데요. 간단한 움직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운동이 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생소한 움직임이기에 흡사 무술을 연마하는 듯한 모습으로 보일 수 있는데요. 자연과 하나가 되어 산의 기운을 받고 있으니 정말 몸이 좋아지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앉아서 명상을 처음 해봤는데 늘 머릿속에 생각이 많은 저에게는 정말 필요한 시간이었습니다. 누워서 눈을 감고 하는 명상도 해봤는데요. 정말 짧은 시간에 긴 수면을 취했던 것처럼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정말 명상의 효과였을까요? 재미있고 유익한 경험이었습니다.
아,
어, 뭔가 어디서 뭐 안마 받은 것처럼 졸리긴 하다. 지금 약간 피로가 풀렸다.
그러니까.
자, 로보도
그리고 잠깐 몇 분 사이에.
삼 분 누워 있었는데
피부
나.
열 배는 잔 것 같아.
<laughs>
최소.
반짝해요?
지금 얼굴 피부 좀 좋아지지 않았나요, 지금?
반짝거려요?
훨씬 좋아졌습니다.
약간 눈이 맑아진 것 같아요.
어.
아까는 좀 솔직히 눈이 피곤했는데.
이 위치적으로도 뭔가 좀 기운을 받는 거 있는 것 같긴 해, 근데.
예, 그것도 있고.
어.
아쉽다, 필리파. 미안해.
수술하고 한번 다시.
다음에 또 와.
그럼 다음에 이박 삼일 오자.
응?
누나 명상하러.
이박 삼 일. 아야.
아, 근데 방금 명상하니까 진짜, 진짜 뭔가 기분 좋았어. 영덕의 근대거리. 이렇게 먼 지역도 많이 이렇게 활성화시키려고 하시네. 우리나라 또 서울에 좀 몰려있긴 해. 그치? 어.
아파트도 있고, 그치.
사람이 없네요. <laughs> 우리 때문에 사람 통제하신 거 아니죠?
살겠지.
<laughs>
좀 더 가만히
아, 탐방하는 거 나랑 조금 그 잘, 잘 맞는 것 같아.
잘 맞아? 재밌어하고?
어. 부추하고 파. 부추하고 파, 야채 같은 거 직접, 직접 그거 하시는. 안녕하세요.
시급.
안녕하세요. <laughs> 건강하세요. 여기도 약간 근대거리에 속하나? 뭐가 많이 새로 생길 거라 그러던데?
카페들?
바나 카페나 약간 공방이나 이런 약간 핫플로 만들 생각이 있으시다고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 음.
아니, 좋은 창업 아이템 있으신 분들 여기 지금 지원을 많이 해준대요.
요즘에 젊은 친구들이 많이 없어서
음. 서울에 있는 사람들도 아이템만 있으면 영덕에 와서 또 창업을 해주시, 도와주신다 그러시네요.
서- 전국에서 다 온대다.
어. 이런데 또 카페 잘 되면 또 대박 나거든요, 또. 분위기 있는데요? 수제 초콜릿 소스가 있네. 시그니처 발로나
세련됐어.
라떼.
딸기가 맛있어. 딸기. 괜찮네. 약간 음.
와, 와, 미쳤는데?
근대거리 돌아다니다가 카페가 있어서 왔는데 너무 맛있네. 나 이렇게 맛있는 음료수, 음료를 처음 먹어봐.
라떼, 그치?
음.
진짜 맛있다.
서울에 있어야 될 맛이거든, 약간 맛은. 자, 일단 오늘 또 이제 영덕에 왔는데 저녁을 안 먹을 수 없잖아요.
음.
대게는 못 먹는다고 한 것 같은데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여러분들.
되게 철이 아니래요.
영덕 맛집인가요?
혼자 다 다니고? 아, 혼자 어떻게?
그래서 어때요? 요즘 너무 폭식 아니에요, 우리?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왔어요.
대박. 이름표.
줄돔.
처음 봤어요. 너무
내일, 내일은
많이 먹은 것처럼 보이고 싶어.
줄돔. 수지 누나가 이걸 못 먹으니까 내가 마음이 아프네.
좀 싸가자.
그러니까 우리 싸다가 싸다가 주자.
좀 싸가자.
쫄깃쫄깃하다.
뭐가 뭔지 이름표가 있어.
쫄깃쫄깃해.
음, 야, 방어 너무 맛있다.
와, 오늘 날씨가 심상치가 않은데? 날씨가 심상치가 않아요.
와, 날씨
<gasps> 와, 와, 미쳤다. <gasps> 와,
어, 우리는 수영하러 갈 거예요.
와.
근데 지금 너무 아까운 게 날씨 짱, 지금 따뜻해졌어요. 바다 색깔도 바뀌었어요.
와, 날씨 진짜 좋네.
형 거기 있어봐. 내가 불 좀 켤게.
어제 히노키탕 제대로 못 찍었는데.
찍어야 돼. 핸드폰으로 들어온 거 내가 찍어줄게.
여기 view가 좋네.
자요. 우리 조깅할 동안. 완전 대박이야.
View가 좋은 거 맞아? view, view 좋은 침대에서 잔 사람 맞아? 자, 우리는 밖에 나가자, 여보.
진짜 정도는
자, 밖에 나갑시다. 여기가 날씨가 좋으니까 영덕이 해외 같네. 어제는 어두워가지고 제대로 못 보여드렸는데, 짜자잔.
수준한테
와, 우리 어제 놀던 데 맞지? 뭔가 달라, 느낌이. 달라, 달라. 와, 미쳤죠?
어때요? 와, 대박이야. 어?
야, 미쳤다.
와, 나도 진짜 있잖아요.
여기가 한국이냐고.
하늘가. 이게 한국이냐고.
와, 와, 대박. 물 봐, 맑어, 맑어. 차가워. 야, 씨, 물체 완전. 야, 여보, 너무 아름답게 나온다. 아, 예술이다. 인스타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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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와, 바람 센 것 봐. 미쳤다. <laughs> 잘했어, 잘했어.
야, 이거 어떻게
여기 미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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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쳤다.
대박.
파도 봐, 파도 봐. 와, 와, 파도 미쳤어. 누나, 수영하면서 붓기 좀 빼. 수영하면서 붓기 좀 빼라고.
아니, 바다 한번 보고 싶으면 내려와도 되는데. 아, 내가 뭐라 하는데.
수준아, 어때?
내 가방.
와, 잠깐만, 필립아. 아, 미안한데.
와,
아, 진짜, 필립아, 내가 잘 벗는 사람이어서 정말 다행이야, 그치?
어?
잘 안 벗는 사람이었으면.
여기 물에 들어가지 마.
에?
아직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아, 분명히 안 춥다고 들었거든.
어. <laughs>
<laughs> 근데 안 춥다면서요. 저, 저 있어, 저기. 안 춥다고 하신 분.
하지만 안 술 먹어서 술 먹으니까 죽겠는 거야. 그냥 어저께 술 먹어서 내가 때는 좀 약간 몸이 아파요. 하나 좋아하는 랜덤 이거만. 수지가 <laughs> 좋아하는 랜덤.
수지가 좋아하는 <laughs> 랜덤 게임.
아,
술 먹으니까 춥네.
아, 미쳤다. 왜 저래? 아, 나 진짜.
어제 그게
언니, 춥다. 나 진짜.
아니 어젠 자기가 제일 먼저 들어가더니. 안 추운데?
아, 내가, 내가 진짜.
자, 우리 찍어줘. 하나, 둘, 셋. 자, 수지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나 말 아파.
이제 나가자.
어, 씨, 아, 큰일 났다.
다 찍었다.
추워, 추워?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와, 진짜 잘 나왔다.
우리 한번 뛸까, 여보? 운동이나 좀 할까? 그치?
바람 부는 것 때문에.
여기서 파도가 치는데? 이야. 자, 저희는 이제 운동을 좀 잠시 아침에 날씨가 너무 좋아서 뛰어, 뛰러 나가려 그러는데 지금 영덕에 강풍주의보가 있어서 지금 약간 펜션이 날아갈 것 같은 <laughs> 조깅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신발을 샀습니다. 우리 미나 씨가 사줬어요. 여보 갑시다. 어우, 야, 문이 안 열리는데? 어머, 어머, 소리 봐. 귀 아파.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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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바다 색깔 너무 예뻐.
날아갈, 어우, 날아갈 것 같은데?
바다 색깔 봐봐.
와, 미쳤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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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바다 색이 진짜.
야.
아유, 신발 대박.
뛰어, 뛰어, 뛰어. 오랜만에 안 불어.
한국이냐고.
빨리.
자, 이제 숙소로 들어갑시다. 이러다 죽을 수도 있어서 머리가 미역이 됐어요. 태풍과 함께.
춥다. 겨울 잠바 입고 나와야겠다.
아, 아, 살았다.
씨.
살았어.
아, 미쳤다 내 머리.
생존했어. 야, 이, 야, 이 문 열리는 거 봐봐.
어머 어머 어떻게 문 어떻게 문 열어주세요.
야, 이, 이, 이 무거운 문이, 이거 참, 저희 이제 여러분들 퇴실하고 밥 먹으러 가야 되니까 밥 먹을 때 또 킬게요. 야, 형님 괜찮으세요?
어, 아, 앞에 저기 일단 정면에는 바다가 있고 강, 바다하고 강이 만나는 곳인가 봐.
네. 그러네.
너무 멋있다.
아, 누가 영화배우 아니랄까봐. 픽처가 잘 나오네.
뛰고 싶어서 올라온 거야.
재첩국 맛, 맛집이라고 합니다.
나 재첩 너무 맛있겠다.
맛집. 지민아 푹 잤어? 자꾸자 잤어? 아, 재첩국 좋아하나? 재첩국 뭔지 모르지?
아니야.
다 재첩국이 아니고 이거는 수제비.
입맛에 맞으려나 모르겠네. 수지 누나도 재첩국 먹어봤나?
아니, 처음이야.
애들이 또 국물보단 전 좋아할 것 같아.
자, 수지 누나 한번 먹어봐.
안 돼. 이거는 내가 밀가루 때문에 안 먹는 거야.
아, 그래? 나 먹어볼게.
자, 재첩국. 차빈이도 많이 먹어.
음!
나 반찬이 더 맛있을 것 같아.
지방은 아, 드세요. <laughs> 어때요? 내가 만들어준 거.
음. 맛있어.
건강식이잖아. 전을 먹어야지, 그치?
너무 맛있는데?
음. 이 안에 재첩이 들어가 있는 게 조그만 조개야.
감자.
음.
다음에 꼭 놀아줄게.
쌀도 먹어, 조금. 어, 여보, 전 다 먹어버렸어.
와우.
어, 국물 너무 맛있어. 재첩 국물 되게 맛있어. 어떻게? 짱인데?
누나 못 먹지, 이거? 아, 못 먹네.
밀가루 때문에 안 되지.
그러네, 그러네.
대박이야, 대박.
아, 이게 해장이 되니. 와, 우리 옛날에 가자미 맛있게 먹었는데, 그치?
맞아.
우와!
와.
우와! 왜 이렇게 맛있어? 와, 가자미 진짜 맛있는데? 음.
얘도 마셔.
좀 마셔야지. 재첩국이.
되게 몸에 좋잖아.
아, 피니시! 다음은 이제 스카이워크 마지막 관광 코스가 될 것 같은데 스카이워크 가서 또 풀도록 할게요.
저 봐, 배 봐봐. 배도 많아.
아, 여보 여기 한번 구경할까?
항구 한번 보자.
와,
현수야 일로 와봐봐. 항구 있어. 어부의 삶을 살고
나도 한때는 어부의 삶을 꿨는데 사람을 낚는 어부. 와, 야, 여기가 여기 영덕대게가 낚아지는 곳이구만.
가득 실어올 거 아니야, 대게를. 그러니까 신기하다. 우리 애들이에요. 우리 딸들이에요, 딸들. 아빠 제대로 와요. <laughs> 너무 예쁜데?
우리 딸들이 다 커가지고 이제 다 어른이 됐어 이제.
<laughs> 아, 여기도 사진 진짜 잘 나오겠다. 어, 여기서 찍어도 되고 저기가 최고거든.
야, 여기도 여기도 좋고 여기 여기 다리 위에서도 찍어도 되겠다.
저기 안 찍으면 너무 아깝다. 그러니까 다리 저 끝에서.
여보, 우리 손잡고 걸을까요?
<laughs> 포토 그거로 최고다.
야, 끝내준다. 여기 끝내준다.
최고 최고.
야, 이게 이게 그래서 이게 하, 바다 위를 걷는 느낌이어서 스카이워크.
그러니까 스카이워크는 나는 아, 여기 죽 여기 꼭 가야 되는 데네.
야, 야, 여기 영덕 끝내주는데?
영덕 오면 여기 꼭 가야 되네.
바다가 너무 깨끗하잖아.
야, 수지 누나 이거 안 보면 안 돼. 너무 억울해.
이게 눈에만 남겨. 카메라로 보면 별거 없어 보이는데
아,
저기 뭔데 까마귀, 까마귀, 까마귀래. 기러기가 저렇게 많을까?
갈매기.
아, 갈매기.
갈매기 <laughs> 기러기 기러기 아빠야.
아, 그러네. 자, 완전 꼭대기까지 한번 올라가 봅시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와, 저 관광객이 한 분 계시는데? 와, 현수.
이야.
여기 너무 좋다.
그치, 대박이지?
와.
이런 데가 있어.
지민아, 오. 수영 잘해, 지민이?
아, 저기도 가보고 싶어. 저기 사진 좀 대박일 것 같아.
조금?
너무 좋다. 여보, 우리 찍어줘. 나 이걸로.
어, 이뻐, 이뻐, 이뻐. 진짜 잘 나와, 진짜.
구구구.
수준아, 그래도 재밌게 놀았어요?
아, 재밌게 놀았죠. 아주 재밌게 놀았습니다. 영덕으로 놀러 오세요, 여러분. 영덕 너무 좋아요.
<laughs>
지금이 딱 좋은 타이밍이에요.
다음에 수준아 한번 해외여행을 한번 계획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너무 좋지. 해외여행 한 번도 안 가봤는데.
한, 사실상 어, 영덕 여행도 처음이었는데 수준이랑 자주
너랑 해외여행 처음.
너네 몸블리스네?
여행 다니는 컨텐츠 좀 많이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 해봐, 안 찍었지, 한 번도.
여러분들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